안녕하세요. 세아트레이딩입니다. 오늘은 페라가모 스마트 시계 연동하는 법과 시계 설정 그리고 각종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해준 모델은 페라가모 스마트 실버 케이스 남성 가죽 시계입니다. 먼저 앱스토어를 통해서 MMT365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고요. 연동을 하기 위해서는 블루투스를 켜주시는데요. 이때 많은 분들이 블루투스에서 시계를 찾으세요. 그렇지만 블루투스 목록에서 시계를 찾으시는 게 아니고 블루투스는 키기만 하시고 모든 설정과 연동은 MMT365 어플에서 하시는 겁니다. 먼저 블루투스를 켜주시고 앱을 실행할게요. 이 스마트워치 사용자 매뉴얼로 들어갈 건데요. 여기 시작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누르시고 해시 방향에 있는 크라운 버튼 눌러주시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시계를 찾고 있어요. 시계를 찾으면 크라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럼 띵 소리가 나면 시계가 찾아진 거예요. 그럼 고객님의 스마트 시계가 인식이 될 거고 계정 생성이나 고객님의 수면 시간 등 간단한 정보 기입해 주시면 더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연동을 모두 하셨으면 중요한 기능 한 가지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상단 오른쪽 위에 시계 모양이 보이세요. 이거 보시게 되면 나의 시계 모양 버튼이 있습니다. 이곳을 누르시게 되면 밑에 네 가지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그 중에 우리가 중요하게 볼 것은 시계 바늘 정렬 버튼이에요.
그 세무사
이거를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떻게 사용하시냐인데 시간이 느려지거나 빨라지거나 혹은 연동이 풀려서 맞지 않으실 때 혹은 시계가 반대 방향으로 이상하게 흐를 때 이 메뉴를 통해서 다시 정상으로 복구하시는 거예요.
가지고 상하래 때문에 세무사가 뭐 온다 그래갖고.
자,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시면 분, 시, 초 등 이제 메뉴가 나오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현 시간으로 설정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12시 정각으로 맞춰주셔야 돼요. 시계 버튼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정각으로 맞춰주시고 분 버튼 누르시면 이제 분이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거를 무조건 12시 방향으로 정확하게 맞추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시계가 현 시간으로 바뀌어요. 지금 2시 29분 보이시죠? 이렇게 맞춰주세요.